이번에는 좀 짧았을 때 가겠습니다. 조금만 더 앞으로 오시고 짧았을 때. 네. 공격수 누구 있죠? 차지 말고 네트 중앙에 서볼게요. 여기에 띄워주세요. 준비. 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마지막 하나. 네, 좋아요. 앞으로 가시고. 네. 네, 다음. 네, 좋아요. 지금 생각보다 세팅은 정확하게 다 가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움직이는 반경을 보세요. 여기서 뛸 때 공하고 이렇게 붙으면서 세팅을 하게 되면 불안정한 느낌이 있어요. 차면서도 그럴 거예요. 뛰는 거를 최소화하고 접근을 하거든요. 많이 뛰면 힘드니까 더 많이 뛰려고 하셔야 돼요. 빨리 가면서도 크게 돌아야 돼요. 한번 높게 던져주시고, 네. 크게 돌아서 공한테 접근하면서 세팅. 그러면 조금 더 내가 공한테 거리감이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실수할 확률이 많이 적죠. 빨리 뛰어서 크게 돌고 거리 유지하면서 세팅. 예. 만약에 내가 리시브를 하는 데 있어서 늦었다, 옆을 보면서 오른발로 하는 것보다는 사실 왼발로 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만약에 내가 늦어서 오른발로 해야 되는 경우, 이 경우보다는 왼발로 그냥 쳐주는 게 100배 나아요. 그래서 왼발을 잘 못 쓰더라도 하다 보면 늘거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리가 안 올라와도 어차피 보내는 공이기 때문에 발을 높게 안 들어도 각도가 자연스러운 각도가 나와요. 다시 한번, 내가 움직이기 싫으면 그냥 편하게 가서 띄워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근데 이게 여기 원바 여기서 먼 거리에서 토스를 할 때 공이 맞고 앞으로 가는 게 좋아요?
네.
아니면 맞고 직선으로 뜨는 게?
공격수의 성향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보통 공격수는 뒤에서 많이 흘러오는 공을 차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맞고 살 흘러가는 거예요.
많이 흐르면 안 좋고 적당히 흐르는 건 좋은데 공격수의 성향에 따라서 그건 달라요. 공격수가 세우는 걸 좋아하면 좀 더 세우려고 하고, 그리고 후위에서 보낸다고 하면 네트 쪽을 붙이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데 한 3m에서 2m 정도만 붙여줘도 잘하는 세팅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부담 가지고 붙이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리시브가 짧았을 때는 일단 공격을 해주게끔 만들어주기만 하면 돼요. 한번 해보실게요.
크게 돌아서, 그렇죠. 공한테 접근하고 크게, 그렇죠. 앞으로, 더 앞으로. 힘 조절. 다음 분 자세 낮추고 빨리 뛰세요. 크게 돌아서. 네. 지금 우측을 보는 순간 너무 쏠리죠? 좀 더 가운데나 공격수 쪽을 바라보세요. 그렇죠. 힘 조절하시고 돌아서, 크게 돌아서 상체 조금만 세워주고 너무 뒤로 눕지 마세요. 약간만 세워주시고. 네, 좋아요. 네. 차고 나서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최대한 유지하면서 지금 바로 떨어지잖아요. 지금 다시 바로 떨어지지 않게. 네, 좋아요. 왼발 한번 해볼게요. 왼발. 네, 똑같이 유지, 유지, 유지. 발을 쭉 들어주셔야 돼요. 왼발 조금만 더. 네. 좋습니다. 다음 분. 왼발 조금만 더 천천히 오세요. 왼발 할 땐 천천히 와도 돼요. 왼발 할 땐 천천히. 네. 지금 몸이 틀리거든요. 약간 뒤를 봐도 돼요. 뒤를. 등져도 돼요. 등져도 돼요. 살짝. 네. 다시. 네, 좋습니다. 살짝 툭. 일단 발부터 정확하게 공을 맞춰주세요.
공이 지금 왼발로 차면 우측으로 많이 가죠. 몸이 살짝 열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더 닫아주면 가운데로 가기가 편할 겁니다. 몸을 닫고, 그렇죠. 몸을 닫고, 네. 그런 느낌으로.